전도서 일 장 구 절에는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라고 하시면서 이미 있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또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성경에는 마지막 때에 될 일들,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는 예표적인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는 앞으로 종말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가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서 미리 지혜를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종말 사건의 예표에 대하여서 열두 가지를 같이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오늘 읽은 다니엘서 삼 장 일 절 이하에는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세워놓고 모든 사람들에게 그것을 경배하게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일 번에서 십이 번까지 볼 때 첫 번째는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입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은 금으로 만든 큰 신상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은 앞으로 나타날 적그리스도가 세울 우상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느부갓네살 왕은 바로 적그리스도의 예표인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금신상을 세워놓고 모든 사람들을 모아 여섯 가지 악기 소리가 울릴 때 그 신상 앞에 모두 엎드려 절하라. 절하지 않는 자는 누구든지 극렬히 타는 풀무불 속에 넣으리라 하고 위협함으로써 모든 사람들이 느부갓네살 왕의 금신상 앞에 엎드렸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사, 오 절에 나오는 적그리스도가 그 우상을 세워놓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라고 강요하며 경배하지 않는 자는 누구든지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하는 말씀과 정확하게 일치가 됩니다. 우리는 어떠한 위협이 있더라도 우상에게 절하거나 사단 앞에 머리 숙여서는 안 됩니다. 할렐루야. 이제 이 성경에 나오는 이러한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는 앞으로 아, 이러한 일이 있겠구나, 이것을 위하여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하겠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다니엘서 삼 장 팔 절 이하에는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세워놓고 절하라고 위협할 때에 다니엘의 세 친구, 즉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는데도 조금도 굽히지 않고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바로 하나님 앞에 버티어 서서 그 신앙을, 그 믿음을 지켰습니다. 할렐루야. 이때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은 대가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느부갓네살 왕에 의하여서 극렬히 타는 풀무불 속에 던져 넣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는 오셔서 풀무불 속에 거니는 다니엘의 세 친구들과 함께 거닐면서 그들을 보호하심으로써 풀무불 속에 던져 넣어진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조금도 불타지 않고 모두 다 살아서 거기에서 나왔습니다. 할렐루야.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로 십칠 절에도 이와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큰 환난을 이기고 나온 성도들이 흰옷을 입고 종려 가지를 들고 하늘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앞으로 적그리스도의 표받기를 거부하고 적그리스도의 우상에게 경배하기를 거부하는 거듭난 성도들을 예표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다니엘의 세 친구는 앞으로 거듭난 성도들을 예표한다면은 다니엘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들어간 극렬히 타는 그 풀무불은 무엇을 예표합니까? 성도들이 환난에 들어간다는 것을 예표합니다.
우리 성도들은 적그리스도를 이김으로써 대신 극렬히 타는 풀무불과 같은 성도의 환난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전혀 머리카락 하나도 불타지 않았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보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적그리스도에게 경배하기를 거부하고 육육육 표받기를 거절한다고 하여 우리가 환난에 들어가서 비참하게 무참히 고생하다가 죽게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전혀 아무 손상도 없이 환난에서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환난을 이기고 환난을 통과하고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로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 가면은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가 천하로 다 호적하라고 영을 내린다고 하였습니다. 가이사 아구스도가 누굽니까? 로마 황제입니다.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가 천하로 다 호적하라고 영을 내린 것은 로마의 판도 내에 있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주민등록을 하여 그들에게 일련 번호를 매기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호적하여 로마의 시민으로서 관리하겠다는 것입니다. 로마 황제를 섬기는 신민으로서 그들을 통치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예표합니까? 그 당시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 나오는 가이사 아구스도는 앞으로 등장하는 적그리스도의 또 하나의 예표입니다. 가이사 아구스도가 천하로 호적하라는 영을 내렸다면 앞으로 나타나는 적그리스도는 어떤 영을 내립니까? 천하의 모든 사람들이 다 오른손이나 이마에 육백육십육이라는 표를 받게 함으로써 그 표를 받은 자들을 관리하고 통치하겠다는 적그리스도의 의도인 것입니다. 육백육십육 표를 이마에나 오른손에 받는 것은 일련 번호를 매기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오늘날의 호적 등록입니다. 우리는 적그리스도의 표를 받는 것이 적그리스도에 속하게 된다는 것, 적그리스도의 표를 받는 것은 적그리스도에게 경배하게 된다는 것임을 알고 단호히 그것을 거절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앞으로 될 일들을 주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 주심에 대하여서 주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네 번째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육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하니라 그랬어요.
삼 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관하여서 잘 알고 주님의 모든 기적들을 다 보고 체험했던 제자들인데, 막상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다가 로마의 병정들이 와서 위협하면서 예수님을 잡아가니까 그때는 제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를 버리고 다 도망하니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한다는 것은 예수님은 잡혀가시더라도 그분은 죽으시더라도 나는 살아야 되겠다. 얼마 동안? 잠깐 동안이라도 나는 죽지 않고 살아야 되겠다. 내 한 목숨은 건져야 되겠다. 자기의 혼 생명을 귀히 여기고 자기 목숨을 소중히 여겨서 앞으로 예수를 버리고 배도하고 그분을 믿는 신앙을 버리고 도망하는 교회 안의 제자들이 많다는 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에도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겠다고 하셨습니다. 전에도 설명드렸습니다. 그분이 오시기 전에 교회 내에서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다는 말은, 배도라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배반하여 그리스도인들이 믿던 믿음을 버리고 그분을 버리고 세상으로 나가 적그리스도에게 가서 붙어버릴 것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이전에 그분의 제자들이 다 도망한 것처럼 앞으로도 주님이 재림하시기 직전에 교회 내에는 대대적인 배도 사건이 있겠다는 것이 그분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끝까지 그분을 사랑하시고 그분을 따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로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구 절 이하에 보면은 야곱의 형 에서가 배고픈 것을 이기지 못하고 팥죽 한 그릇에 자기의 장자권을 팔아버립니다. 이것은 에서로서는 너무나 불행한 일입니다. 에서는 장자로 태어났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는 무엇입니까? 상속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권은 무엇입니까? 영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의 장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권한을 물려받는 그러한 축복권이 바로 장자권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그분의 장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더가 어떤 일을 당했습니까? 평소에 배부를 때는 아무것도 모르다가 그냥 장자로 지내다가 어느 날 그가 배가 대단히 고프게 되었습니다. 배고픔을 이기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배고픔을 이기지 못할 때 에스더는 어떠한 실수를 범했습니까? 팥죽 한 그릇에, 그 값없는 팥죽 한 그릇에 자기의 장자권을 내던지고 말았습니다. 성경은 그가 하나님의 장자권을 경홀히 여겼다고 했습니다. 가볍게 여겼다. 우리가 이 구원받은 것이 가벼운 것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장자가 된 것이 가벼운 일입니까? 이것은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축복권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이 땅에서 우리가 살다가 작은 어려움을 만날 때, 생활의 곤란을 당할 때 우리가 이 하늘의 축복권을 버리고 우리가 세상에 잠시의 목숨을 구한다든지 안락을 위하여서 떠나갈 수가 있습니까? 에스더는 우리들에게 마지막 때에 그분을 버리고 믿음을 버리고 잠깐 동안 목숨을 연장하기 위하여서 그리스도를 떠나는 자들의 예표로서 오늘날 우리의 경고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가면 적그리스도는 나타나서 사람들에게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거부하는 자들은 매매를 못하게 할 것입니다. 그러면은 표받지 않는 자들이 다 생활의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굶어 죽을 지경이 됩니다. 그때 사람들의 믿음은 드러납니다. 죽고자 하는 자는 살겠고, 할렐루야. 살고자 하는 자는 죽으리라. 우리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또 에스더를 되돌아봐야 됩니다. 우리는 잠시 잠깐 우리의 육체의 생명을 연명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장자권을 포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도의 환난을 통과할지언정 우리의 장자권을 값없는 잠시 잠깐 동안 목숨을 연명하는 어떤 식물을 위하여서 장자권을 팔아넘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에는 이에 대하여 경고하고 계십니다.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이것은 앞으로 현대판 에서의 후예들이 자기의 영혼을 팔고 적그리스도에 가서 경배하고 얼마 동안, 즉 전 삼 년 반 동안의 생활의 보장을 받는 그런 자들이 나올 것에 대한 예고입니다. 여섯 번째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오 절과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로 삼십오 절에는 초대교회의 거듭난 성도들이 공동생활을 하는 것이 나옵니다. 여러분, 공동생활이 무엇입니까? 우리 가족은 우리 가족끼리, 또 저 가족은 저 가족끼리 가족 단위로 모여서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모두 다 한 곳에 모여서 네 것 내 것이 없이 모든 물건들, 모든 생활용품들을 똑같이 나누어서 쓰는 그러한 생활을 모여서 공동생활한다고 합니다. 성경은 이천 년 전에 벌써 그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누가 공동생활을 했습니까? 초대교회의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 공동생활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독교 이천 년 역사상 가장 높이 올라갔던 시절은 언제입니까? 바로 초대교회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공동생활을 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영혼만 구원받아 나온 것이 아니라 그들이 물질에서도 나왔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도들이 물질로부터도 구원받을 때에 교회는 강하게 됩니다. 성도들이 물질로부터도 구원받을 때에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게 되며 하나님 앞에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는 것입니다. 즉 성도의 환난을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우리는 표받지 않으면은 반드시 굶어 죽게 되는데 굶어 죽지 않게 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모든 성도들이 자기 재산을 팔아서 그것을 물건으로 바꾸어 한 곳으로 모여 거듭난 그리스도인들만 공동생활을 하면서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경은 어떻게 한다고 하셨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성도의 환난을 능히 통과하고 머리카락 하나도 상치 않고 환난에서 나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성도의 환난을 대비하여 여러분들은 모든 재물에서 나와 여러분들의 재물을 하나님께 언젠가는 다 드릴 수 있는 그날이 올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때 가면은 반드시 모여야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알곡의 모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에스라 일 장 일 절로 사 절에는 바사왕 고레스가 제이 차 성전 중건령을 내리며 에스라 육 장과 에스라 칠 장에는 다리오 왕과 아닥사스다 왕 이 세가 다시 예루살렘 중건령을 내립니다. 이것을 우리는 이 차 성전 중건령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다니엘서 구 장 이십오 절에는 이에 대하여 특이한 예언을 하고 계십니다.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 받은 왕 곧 그리스도께서 일어나기까지 육십구 일회가 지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육십구 일에는 사백팔십삼 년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차 성전 중건령이 내려지고 난 뒤에 사백팔십삼 년이 지나면은 그리스도께서 초림하신다는 것을 성경에서 미리 예언하셨습니다. 이것은 장차 예수께서 재림하시는 것과 이제 비슷한 것입니다. 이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은 제사 차 성전 중건령을 내릴 것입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번에는 사백팔십삼 일 후에 그리스도께서 공중 재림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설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로 출애굽기 십사 장에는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이후에 바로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추격하다가 홍해에서 몰살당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앞으로 전 세계에 흩어진 유대인들이 본국으로 돌아올 때 에스겔서 삼십팔 장에는 이번에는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침공하다가 므깃도에서 몰살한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아홉 번째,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삼, 사 절에는 예루살렘의 멸망을 주님께서 예고하셨는데 에이디 칠십 년에는 로마 장군 티투스가 예루살렘을 파괴합니다. 이처럼 계시록 십일 장 이 절 이하에는 적그리스도의 군대가 앞으로 예루살렘을 마흔두 달, 즉 후 삼 년 반 동안 예루살렘을 짓밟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 번째, 출애굽기 칠 장에는 모세가 애굽 전역에 있는 물을 피가 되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요한계시록 십일 장 육 절 이하에는 후 삼 년 반에 가서 그 모세가 두 감람나무 중 하나로 다시 등장하여서 이 땅에 있는 물을 피가 되게 하여 여러 재앙으로 땅을 치리라고 하셨습니다. 열한 번째, 열왕기상 십칠 장에는 엘리야가 아합 왕 북이스라엘을 징계하기 위하여 삼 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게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계시록 십일 장에는 엘리야가 다시 등장하여서 후 삼 년 반 천이백육십 일 동안 비 오지 않게 한다고 했는데 그 기간이 바로 후 삼 년 반 대환란인 것입니다. 열두 번째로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는 우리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이스라엘이 환영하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하고 그분을 찬양했다고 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언하셨습니다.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즉 앞으로 예수께서 지상 재림하실 때에 유대인들은 그분을 찬송하면서 호산나 부르며 그분을 영접하게 되어 그 당시 남아있는 유대인들이 모두 구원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 도표를 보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유대인들은 마지막 하늘의 중간 지점에서 야곱의 환난을 당합니다. 그들은 후 삼 년 반 동안에 하나님의 도피처에 가서 이제 하나님의 양육을 받습니다. 그동안에 그들은 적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아님을 깨닫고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영접합니다. 그 후에 후 삼 년 반이 끝나고 난 이후에 칠십오 일이 지나서 예수께서 지상 재림하실 때에 여기서 바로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모두 구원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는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를 은혜로 구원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